이게 옥수수 씨앗이 여기 있는 게 요 소구를 통해서 요 호수 속으로 떨어지면은 요 디스크, 예, 요 디스크가 땅을
이렇게 하면 사업
이거 좀 집에 갖다 심어야 되나 내가?
이거 먹으면 안 되고 이게 소독돼 갖고.
예, 트랙터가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로보트처럼 생겼죠. 밤에 또 이렇게 변신도 한다고 합니다, 로보트로. 예, 현재 이 얀마 트랙터는 자율주행으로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진에서만 자율주행으로, 예, 코너만 이제 사람이 돌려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 반듯하게 자리만 잡아 놓으면은 직진하면서는 이제 그 GPS, 예, 그 자율주행으로 반듯하게 간다고 합니다. 로타리는 2m 85가 지금 장착이 돼 있는 상태로 지금 마른 로타리를 치고 있습니다. 예, 가까이서 보니까 장비가 엄청나게 크죠. 예, 로타리는 아그로스네요. 아그로스.
네, 여기는 서산의 AB지구라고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 간척 사업으로 매립을 한 곳인데, 지금은 이제 벼농사 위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여기가. 근데 그 벼농사를 또 이제 밭으로 바꿔서 이제 지금은 일부 한 20만 평 정도를 옥수수를 심을 예정이라 지금 옥수수 파종을 하기 위해서 평탄 작업이랑 노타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이시는 장비는 존디어 트랙터 230마력입니다. 예. 조개 뭐지? 얀마 100, 120인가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보다 130, 135? 예. 그리고 요거 최고 큰 녀석, 요 녀석이 230입니다. 230. 존디어 230R. 지금 멀리서 보여가지고 로타리가 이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, 마스키오에서 나온 로타리 워? 뭐야? 부하가 걸리면은 뭐 어떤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PTO가 자동으로 꺼지는. 이 속에 돌이 지금 되게 큰 돌이 하나 있었어요. 그걸 지금 로타리가 땅 쳤는데 한번 돌을 찾아볼게요. 예, 아이고야, 우와, 엄청나게 큰 돌이 있습니다. 우와, 우호호호호호. <laughs> 야, 이만한 돌이 있습니다. 이만한 돌이. 우와, 이 논 속에 이만한 돌이 있는데 저 로타리가 지금 이거를 따당 하고 쳤습니다. 얼마나 큰가 볼까요? 자, 내 발에 하나, 둘, 한 세네 배 되는 것 같습니다. 와, 그래도 로타리가 고장 안 나고. 작은 로타리 한번 다시 볼게요.
이 녀석이 한번 지나가면은 그냥 평탄 작업이 됩니다. 평탄 작업이. 보세요. 한번 금방 지나온 곳인데 판판해졌죠. 저 폴더를 한번 로타리를 끄고서 폴더를 한번 접어보라고 그럴게요. 어떻게 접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꺼봐, 꺼봐. 이거 들어서 이거 한번 접어봐. 이렇게 접어봐. 예, 노타리가 두 개가 됐습니다. 예. 다시 펴. 노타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이거 보기 힘든 영상입니다. 마스키오 보이죠? 출발! 와, 대단합니다.
네, 이렇게 한번 지나가면은 이렇게 콩가루가 됐습니다. 콩가루. 이렇게, 예? 아주 가루가 됐습니다.